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코아스 말씀드립니다. 어, 여러분 코아스가 시월 십오일에 또다시 채권자가 전병우 씨죠. 신주 상장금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인지, 네, 이 부분을 좀 알아봐야 되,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화 상황에서 정정공시건이 좀 나왔죠. 그래서 이것이 코아스에 어떤 영향으로 작용이 되겠는지, 네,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잭팟주도 말씀을 드리니까, 네, 여기에서는 한번 수익 내보는 매매를 좀 꼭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자, 그러면 코아스 말씀드리는데요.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리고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바로 신속한 정보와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코아스 입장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타임을 놓치지 마시고 어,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방으로 초대를 해드릴 거니까 꼭 문자를 주세요. 네. 자, 지금 여러분이 일단 공시를 새롭게 보셨겠지만 전병우 씨가 또다시 신주상장 금, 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어요. 지난번에는 그 송달료, 네, 이런 것들을 좀 내지 않은 바람에 가처분 신청이 이제 무효화 됐죠. 근데 이번에 또다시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자, 요거는 어떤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여하튼 신주 상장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게 되는 경우는 코아스의 씨비나 비더블유 물량이 상장이 안 되죠. 이게 전환이나 행사된 게 상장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주주 입장에서 보면, 아, 이 물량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매물 압박이 일단 단기적으로 없다는 부분, 네, 이 부분은 사실 긍정적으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이 결국 전환이나 신주 상장, 어, 신주로, 어, 전환이 돼야, 그래야만이 재무적인 부분의 자본 잠식을 개선할 수 있는 부분으로 전개될 수 있기 때문에 일장일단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하튼 이화 그룹건하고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일 단계적으로는 지금 현재는 물량을 좀 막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느냐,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 가처분 신청이 다시 나와가지고 추가 상장이 유예됐다고 하는 것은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는 겁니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하튼 전병우 씨가 왜 이렇게 늦다 뺐다 하느냐. 송달료라든가 이 비용을 전병우 씨가 혼자 책임지지 않겠다. 그죠? 그리고 만약에 가처분 신청이 자꾸 그 송달료 안 내고서 기각이 되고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계속 내겠다는 얘기죠. 어, 돈은 납입을 하지 않고 계속 내겠다는 얘기. 계속 내게 되면은 결국 신주 상장은 유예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의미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공시 내용에 보시면 채무자 측에서 비용을 대라 이거예요. 그죠? 신청 비용은 채무자들이 부담하라는 얘기입니다. 채무자는 코아스나 거래소나 예탁결제원에서 신청 비용을 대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신주 상장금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은 신주 그 발행, 신주 발행 무효 확인의 소를 이미 제기를 해놓은 상태죠. 이게 이제 본안 소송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본소송이죠. 요건 때문에도 지금 현재 추가 상장이 유예되는 건이고, 여하튼 요걸로서 다시 확인 사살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이게 지금 서울 남부지방법원에 제기가 됐고, 뭐 이 진행 상황은 제가 계속 이제 나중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하튼 그 건의 상황으로 당분간 신주 상장은 유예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것으로 인한 매물 압박은 없는 겁니다. 다만 지금은 주가 하락은 코아스의 지금 현 상황을 잘 아시잖아요. 주가 하락은 그래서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이화전기 같은 경우 감자가 일단 무산이 된 거고, 따라서 이제 여기서 돌파구를 좀 열었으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화전기도 그 새로운 공시, 정정 공시가 나와가지고요. 주총도 시월 이십삼일로 연기가 된 거죠. 결국 여기 나와 있듯이 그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화전기 같은 경우는 이런 상황인데, 어, 일단 지금 이런 건의 그 상황으로 전개가 된다고 한다면 여하튼 감자는 이화전기는 이제 이루어질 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지금 현재. 다만 이제 우리가 그 이화전기 공시사항에서도 봤듯이 아, 이 제기, 가처분 이의 제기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네, 요거는 이미 용인됐기 때문에 다시 기각되기는 좀 힘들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만은 요건도 나중에 이제 체킹을 해야 될 거다라는 생각입니다. 여하튼 이화전기는 지금 현재 코아스가 당연히 유리한 입장이고, 그리고 이제 이트론 지분도 일부 갖고 있잖아요. 이트론 같은 경우도 정정 공시가 나왔는데 감자 기준일이 십일월 십칠일로 연기가 됐고 하루 채권자 이의 제출 기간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채권자가 이의 제출해서 이 감자에 제동을 걸 수 있는 겁니다. 감자를 결정을 주총에서 했다 하더라도 이게 제동이 걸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부분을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대한은박지 같은 경우도 그런 상황이 나타났었던 거, 이 사례도 있고요. 그리고 일성신약도 있습니다. 일성신약은 제가 정부 사이트가 다운돼서 네, 이건 말씀, 자, 자료를 드리기가 어렵고요. 네, 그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채권자 보호 절차는 중요한 겁니다. 채권자가 감자에 제동을 걸 수가 있다는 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넘어가야 되겠다. 네, 이겁니다. 그죠? 그리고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이 아이디 같은 경우도 채권자 이의 절차권이 이제 있어요. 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감자가 결정이 됐다고 해서 감자 기준일이 지나지 않은 이상 우리가 이 감자가 계속 유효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겁니다. 예, 그것까지 나중에 확인을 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코아스가 지금 뭐 물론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어 아직 그 우리가 checking을 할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 부분들을 챙겨보면서 전환이 될 수 있는 전환점을 좀 잘 찾아봐야 되지 않겠나, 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과 신속 정보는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코아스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네, 제가 빠짐없이 신속하게 드리겠고요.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코아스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여러분 곁에 있을 겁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문자를 많이 주세요. 네, 그리고 제가 잭팟주를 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잭팟주 하면은요, 여러분, 어, 뭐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수익을 먹으려고 잭팟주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죠. 네, 일 내지 이십 퍼센트 가지고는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잭팟주라 하면은 뭐 일단 백 퍼센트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네, 그런 정도의 종목이 바로 잭팟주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릴 건데, 게다가 리스크가 없는 생바닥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급등을 한 종목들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 어, 미리 바닥권에서 잡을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맞지, 이미 크게 올라서 급등해서 리스크가 큰 종목은 추천할 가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래서 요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섹터는 역시 전기전자 쪽입니다. 이 아이티 쪽이 역시 그 신기술이 많죠. 신기술이 많습니다. 신기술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시장을 리드하는 거는 역시 최종적으로는 항상 아이티 쪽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티 쪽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가격대는 이만 원 내지 사만 원 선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정도 가격대는 재무 실적을 겸비했다는 징표죠. 네, 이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이 재무나 실적이 아주 안 좋은 기업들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저가주보다도 확실하게 재무 실적을 겸비한 쪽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요. 시총은 이천오백억에서 한 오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시총은 적정하죠. 네, 이 정도라면 적정하지 않나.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정도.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 선 정도로만 봤어요. 네, 길게 잡진 않습니다. 그러나 뭐 초단타 매매를 하라고 제가 드리는 종목은 아닙니다. 투자 기간은 이 정도로 잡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그럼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어떻게 생겼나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주봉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느끼시는 바 뭐 없습니까? 일봉도 아니고 주봉인데도 쓰리 바닥을 만들고 있죠. 여기서 탁 튀어나가면 큰 시세 낼 수 있는, 네, 그런 주봉 차트 모양을 벌써 보여주고 있는 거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감 잡을 수 있죠. 여러분, 큰 시세가 가능하다는 걸 감 잡을 수 있고요. 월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월봉 차트로도 보면은 불기둥이 생바닥에서 두 번 정도 나타났단 말이에요. 네. 아주 긴 중장기를 보는 월봉에서도 이런 모습을 만들어줬다 이겁니다. 우리가 물론 아주 이런 중장기로 하는 건 아니지만은 월봉이나 주봉에서 벌써 모양이 형성된 걸 보면은 일봉은 어떻겠습니까? 그 분출하는 힘이 굉장히 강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요 주봉이나 월봉은 앞으로 흐름이 괜찮아질 것이다 라는 사인을 주봉이나 월봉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리 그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주봉과 월봉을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 네, 아시겠습니까? 그거 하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외인 메이저 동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인이 빨간 선이에요. 최근 한 달 동안에 보시면 외인이 선, 선취매해서 초강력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이 이 빨간 선 그래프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두세 달도 아니고 한 달 동안의 패턴이기 때문에 시작 단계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외인이 강하게 먼저 끌고 나가고 있는 초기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어, 외인 메이저 동향까지 봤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순이익 같은 경우가 어떤 특징이 있나, 영업이익 같은 경우 어떤 특징이 있나, 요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흐릿하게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만은 작년 영업이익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여덟 배 정도 폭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컨센서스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컨센서스하고 약간의 오차는 있겠지만은 뭐 다섯 배면 어떻고 여덟 배면 어떻겠어요. 그런 정도면은 시세가 폭등할 것은 사실 자명한 거죠. 특히 그 순이익 같은 경우는요, 오 년 만에 큰 폭으로 흑자 전환했다는 겁니다. 오 년 만이에요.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됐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적 모멘텀도 대단히 좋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아이티 섹터가 여러분 PER 배수가 높죠. 뭐 일, 이십 배 가요. 근데 PER 배수가 여섯 배밖에 안 가, 지금. 예. 그만큼 저평가라는 얘기죠. 그리고 금년 알오이, 자기자본 수익률은 오 내지 구십 퍼센트 정도 예상해요. 야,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알오이가 오십 내지 구십 퍼센트면은요, 피비알 배수가 다섯 배 내지 아홉 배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피비알 배수가 삼 배수도 안 돼요. 이런 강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이익이 완전 흑자 반전한 것까지 말씀드렸고, 영업이익 칠, 팔 배 성장 기대, 그죠? 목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더블 이상도 갈 수 있겠지만 일단 더블 정도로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그럼 재료가 뭐가 있느냐? 일, 이 개월 이후에 이제 초강 재료가 등장이 되는데, 네, 이게 향후 오 년간의 천조도 아니고 몇백억도 아니고 이천조 시장이 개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 건과 관련이 된 이슈가 일 내지 이 개월 후에 터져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은 독자적 기술의 독점적 점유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련 시장이 이제 늦어도 연말 내에 나올 거예요. 일, 이 개월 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만약에 늦어진다 하더라도 연말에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해당 시장은 연말 연초부터 본격 성장하는 초기 국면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꼭 공략해 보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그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좀 주시면 돼요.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처음 사는 것부터 중간에 에이에스 그리고 파는 시점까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잭팟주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여기서 한번 잭팟 꼭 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